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에 위치한 하늘궁입니다. 8월 5일 하늘궁 주변 360도 카메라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곳은 완전 햇볕이 쨍쨍하고 조금만 걸어도 땀이 나기 시작하는 한여름 날이고요. 그동안 비가 오는 날이 계속되다가, 이제 오늘은 또 맑은 하늘에 이렇게 날씨가 워낙 좋아서 여름철 하늘궁 주변의 모습을 촬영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장흥유원지는 요즘이 휴가철이잖아요. 그리고 요즘 계곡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비가 많이 온 탓에 계곡물도 콸콸콸콸콸 엄청 시원하게 이제 많은 물들이 쏟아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시에서 열심히 일하던 직장인분들, 가족을 데리고 있는 그런 분들도 잠시간의 휴식과 힐링을 위하여 이곳 장흥유원지에 많이들 찾아오세요. 그래서 보통 10분 걸리면 저기 앞에 나갈 때까지 10분 걸리던 게 20분 정도 걸릴 정도로 차가 많이 이제 모이기도 하고, 도로도 많이 막히고 주변 음식점들도 이제 가득히 차들이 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안에는 이제 돌고개 유원지라고 이제 이름이 붙었고, 저 밑에 두리랜드나 그 위에 이제 음식점들은 이제 장흥 유원지로 이제 포함이 되는데요. 이제 여기 조금 입구 앞에만 나가도 바글바글바글한 사람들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제 휴가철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모습을 보다 보니까, 그런 모습을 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기 안에가 이제 자궁혈자리라고도 말씀을 많이 해주셨잖아요. 이곳의 풍수가. 저 산이 오목한 산들이 주변을 다 둘러싸고 있고, 이 거대한 곳을 들어오고 나가는 문은 저 좁은 곳, 저기 오르막길 하나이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양쪽에서 이제 물줄기가 내려와서 저기 하늘궁 앞에서 물줄기가 모여가지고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이게 꼭 자궁의 모습이다, 자궁 혈자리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을 듣고서 이제 휴가철을 맞아서 사람들이 여기 앞에 막 바글바글바글한 걸 보니까는 그런 생각이 든 거죠. 이제 한 생명이 <clears throat> 왜 그 한 생명이 잉태되기 위해서는 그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수정이 되고 뭐 착상이 돼서 이제 그게 세포 분열이 시작이 되어야 되는 건데, 그 난자는 하나이고 그 난자 하나에 도달하기 위해서 수많은 정자들이 우글우글거리면서 이제 그 난자의 벽을 이제 뚫기 위해서 노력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니까 이런 난자 주변으로 이렇게 거대한 그 정자 무리가 빈틈을 노리면서 어떻게든 난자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꼬리를 막 흔들면서 그 노력하는 거를 언제 본 적이 있는데, 그렇게 바글바글 하지만 정작 난자에 들어오는 것은 뭐 하나 아니면 두 마리란 말이죠, 정자. 그런 것처럼 여기 유원지를 찾아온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다 저기 밑에는 막 바글바글바글 이렇게 몰려 있어요. 저 앞에 평상 놓은 식당에서 뭐 백숙도 먹고, 저기 폭포 아랫집에서 뭐 물놀이도 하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술도 마시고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 여기 우측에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물놀이도 즐기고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술도 마시고 하고 계세요. 야, 이 물 여기 보이시나요? 예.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돌려보시면 주변에 원하는 각도에 내가 보고 싶은 풍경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말하고 있는 제 모습도 볼 수 있지만 이 아래 물줄기 이렇게 시원하게 내려오는 계곡을 볼 수도 있고요. 알면서 저 산 너머에 걸려있는 구름의 모습을 보실 수도 있고요. 아, 물이 정말 많죠. 예, 그렇게 수차례 쏟아진 폭우가 아직까지도 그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도 굉장히 맑고 깨끗해요. 예.
그러한 생각이 든 거죠. 아, 꼭 이 유원지에 놀러 온 사람들이 그 정자 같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어떤 휴식과 힐링을 위해서 찾아왔지만 정작 이 하늘궁에 방문해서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신인 허경영 총재님을 만나는 사람은 정말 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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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구나. 꼭 그러한 모습이 난자를 둘러싸고 있는 정자들 중에서 그 수억 마리의 정자들 중에서 끽해봐야 한두 명, 뭐 아니면 한두 개, 한두 마리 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죠? 정자 한두 개체가 선택되는 게 꼭 이거 하늘궁에 방문하고 하늘궁에 신임님을 알아보고 아련하러 오신 우리들의 모습 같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전국의 많은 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신 여러분들도 저희는 다 어떻게 보면 그 수정에 성공한 <laughs> 존재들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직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저 바깥에서 무언가를 찾아서 이제 분주하게 오가고 헤매고 그러고 있지만, 아직까지 제 새로운 탄생을 의미하는 하늘궁 신인님의 만남을 가지지 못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조금 안타까운 거죠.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고 지지하는 이재명 전 후보라던가 윤석열 대통령님도 훌륭한 분들이지만 그 분들보다도 훨씬 더 훌륭하고 위대한 업적을 많이 세우신 게 저희가 믿고 따르는 허경영 총재님이신데, 그러한 점을 언론의 세뇌와 자기들의 그런 고정관념에 너무나 크게 갇혀가지고 알아보지 못한다는 게 참 제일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병철 회장의 양자였던 것, 박정희 대통령의 비밀보좌관이었던 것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그 기득권 세력들은 그것을 부정하고 인정하려 들지 않고 그것을 거짓 선동인 것 마냥 날조해서 허경영 총재님에게 선거법 위반이라는 그런 제목을 갖다 붙이고 있죠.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밭고랑이 생겼고, 여기도 뭐 이렇게 초록색 풀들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요것은 세잎클로버들이 많이 보이네요. 세잎클로버, 네잎클로버. 요게 아마 상품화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늘궁 네잎클로버. 굉장한 가치를 지닐 수가 있겠죠. 축복과 명패 이전에는 또 하늘궁에서 행운의 그 네잎클로버를 또 판매를 하셨어요. 그거는 정말 값진 물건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이제는 돈을 주고서도 못 사는 게 이제 그때 그 시절에만 발행되었던 하늘궁의 그 네잎클로버였는데, 그걸 아마 직접 여기 하늘궁에서 농사 지은 다음에 그거를 어떻게 또 지지자분들에게 판매할 수 있도록 하실 목적이신지 모르겠습니다. 네잎클로버, 세잎클로버가 아닐 수도 있고요. 지금 연못은 좀 흙탕물이 많이 심하네요. 물이 흐린 바람에 오늘 그 예쁜 붕어들을 볼 수는 없겠고요. 물은 조금 시원한 정도네요. 그래서 뭐 선거의 결과가 어떻게 됐든지, 또 지금 기득권들이 허경영 총재님에 대해 어떠한 그 탄압과 압박 수사를 뭐 진행하는지, 그런 것에만 매여서 이 현 상황을 본다면, 야, 이러다가 이거 뭐 어떻게 뭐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하나의 사건들만 보면은. 하지만 허경영 총재님께서 걸어오셨던 그 길, 전쟁고아로 태어나셔서 머슴살이를 하면서 혼자 독학하시고 낮에는 농사일을 하고 밤에 공부하시고 공장 다니시면서 이제 공부하지 말라고 막 책을 버리고 뭐 뺨을 때리고 그런 수모 속에서도 계속 공부의 끈을 놓지 않고 이제 공부를 계속 해 오시면서 앞으로 이 세계를 좀 더 밝은 곳으로, 사람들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야겠다 다짐하셨던 점, 그렇게 고학을 하시다가 이병철 회장의 양자로서 들어가시게 되었고, 또 박정희 대통령과의 만남을 가지고 거기서 비선보좌관으로 활동했었다는 것, 그리고 허경영 총재님의 집안이 사실 그 진주의 재벌 마을에서도 가장 가는 재벌집이었다는 점, 이병철 회장의 양자로서 삼성의 조언을 남기고 또 박정희 대통령을 비선에서 도우면서 여러 분야에 있어서 한국 경제 발전에 기여했다는 점, 새마을운동을 건의하였고 새마을운동의 자조, 협동, 근면 그런 가치관을 정하셨다는 점, 그리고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 시절부터 수백억 원에 이르는 거액을 이웃을 살리고 불우이웃과 청년들, 백혈병을 가진 어린 아이들을 위한 곳에 아낌없이 기부하셨다는 것, 그리고 지금까지도 하늘궁 무료급식소를 운영하시면서 가장 취약계층, 국가 경제 개발에 이바지했지만 지금은 사회에서 버림받고 외면받은 그런 힘없는 노인들에게도 매일 매달 수천만 원에 이르는 돈을 이제 급식소에 쓰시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대통령 후보들 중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는 서울시장 후보들 중에서도 가장 많은 세금을 국가에 납부하였다는 것, 국민들에게 오는 전화를 일일이 본인이 직접 받으신다는 점, 이분이 지도자가 되어야만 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많은 것 같아요. 저 머릿속에 생각나는 몇 가지만 지금 말을 해봤지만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수많은 이유로 인해서 허경영 총재님을 지지하고 따르시면서 이분이 지도자가 되어야 나라가 살고 모든 국민이 잘 살겠구나라는 걸 여실없이 느끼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약간 어수선한 시기다 보니까 또 내부에서는 또 그냥 뭐 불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또 내가 신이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laughs> 있다고 합니다. 예. 하지만 그러한 사람들의 뭐 살아온 행적, 그들이 이뤄놓은 업적과 삶의 발자취를 본다면은 그게 과연 허경영 총재님과 비교가 될 수 있나. 예. 그가 어떻게 걸어온 그 길을 보면은 그 사람의 진가가 보인다고 하는데, 허경영 총재님께서 걸어오신 길은 아무도 쉽사리 할 수 없는 굉장히 어렵고 고된 길이면서 애민정신이 가득한 그러한 길을 혼자 묵묵히 수십 년간 걸어오지 않으셨나 생각이 됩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 어느새 백궁석에 도착하였네요. 이렇게 돼야지 지금은 충전을 받으려면 여기 조금 올라와 있어야 되네요. 백궁석에 왔으니 한 바퀴 돌아보고 또 가겠습니다. 정말 제가 살면서 봐왔던 돌 중에 가장 아름답고 신비로우면서 이런 뭔가 뭐라 그래야죠? 그 전에 보지 못했던 어떤 물질에 대해서 느껴지는 그런 이질감? 그런 게 느껴지는 돌은 이 백궁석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색감이랑 이 자연스럽게 생겨난 모양이랑 뒷면까지 옥빛이 돌면서 이런 형태부터가 너무 뭔가 신기하지 않나. 이게 뭐 일체 다듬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자연 형상 그대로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바다에서 끌어올려 가지고 이 하늘궁에 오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다고 하는데, 정말 백궁에서 온 돌인 만큼 정말 그 신비한 모습과 그곳에 담긴 신비한 이야기들이 한층 더 이 백궁석을 신비롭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비가 잘 와서 이 잔디들도 너무 잘 자라네요. 만약에 이게 굉장히 좀 가물고 비가 이렇게 오지 않았다면은 이 잔디들이 꽤나 많이 메마르고 이제 누런 빛으로 말라갔을 텐데, 지금 보시면은 이 잔디가 어느 곳 하나 죽어있는 땅이 없고 되게 새파랗게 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양주시 장흥면에는 흐린 날이 계속되나 막 그런 생각을 혼자 해봤는데, 그게 이 잔디를 깔아놨기 때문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도 뭔가 씨를 뿌려서 지금 뭐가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평화로운 이곳 하늘궁 본궁이 들어오는 신축 공사 현장입니다. 여기는 너무나 평온하고 조용하고, 이렇게 고즈넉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지만, 저 앞에 이제 고갯길을 넘어가 보면은 수많은 차들이 지금 이제 피서를 위해서 여기 장흥유원지에 와 있고, 굉장히 많은 차들이 저기 주차가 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계곡에서 놀고 있습니다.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이런 거대한 어떤 멋지고 신비한 백궁석이 있고 허경영 총재님께서 기거하시는 하늘궁이 있다는 것을 안다면은 그냥 이렇게 구경하러 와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아직 여기에 오는 일반인 사람들은 많이 못 봤어요. 여기에 와도 되는지 이런 게 있는지도 잘 모르는 분들도 많을 텐데, 그런 거를 좀 알려서 일반인 분들도 여기 와서 사진도 찍고 가고 포토존도 마련해가지고 SNS에 인증샷도 남길 수 있게 해놓으면은 괜찮은 관광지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허경영 신인 허경영 총재님께서 결국 대통령이 되시고 세계를 이끄실 세계 황제가 되신다는 것은 너무나 많은 단서들이 있습니다. 일단 정책들도 이미 정말 예전부터 국민배당금이라는 개념을 처음 이제 개발해 내셨고, 국가의 예산을 국민들에게 돌려주어서 소비의 선순환 구조를 이루겠다는 그런 개념이 일반 한국 정치인들과 한국 경제학자들로서는 도저히 생각해낼 수 없는 정말 고차원적인 정책의 시초이고요. 그 개념을 이제 이재명 전 후보가 이어받아서 기본소득, 민주당의 기본소득을 간판 공약으로 내걸고 대선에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과거 대통령 15대 대통령이셨나요? 17대 대선이었나? 네. 거기서는 이제 노인수당, 노인들에게 건국수당과 건국에 일조한 노인들에게는 노인수당을 지급해서 그들의 최소한의 생계는 보장을 해줘야 된다, 국가가. 네, 그래서 매월 70만 원의 노인수당을 주장하셨고, 그것을 결국에 다음 대통령 대선에 나왔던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그 노인수당 허경영 총재님의 공약을 착안해가지고 이제 매월 노인들에게 20만 원의 노인수당을 주겠다고 이제 공약하였고, 그래서 실제 지금은 이제 대한민국의 노인분들께서 노인수당을 받고 계십니다. 근데 민주당의 기본소득의 뿌리가 허경영 총재님의 국민배당금이었고, 지금 현재 65세 이상 모든 노인들이 받고 있는 노인수당을 최초로 주장하였던 것이 허경영 총재님이셨고, 그 총재님의 노인수당 공약을 본 이준석 전 당대표인가요? 참 직책을 이준석 그 전 당대표가 이제 허경영 총재님의 노인수당을 보고서 그것을 이제 박근혜 후보 시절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건의하였고, 그래서 이제 그 노인수당이 실현해서 지금 실제 노인분들께서 노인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 노인수당을 받고 계신 노인분들도 이 노인수당이 허경영 총재님의 아이디어였다는 것, 아이디어였기 때문에 자기들이 노인수당을 받고 있다는 것을 뭐 아는 분이 거의 없으시죠.
하지만 알거나 모르거나 허경영 총재님께서는 수많은 공약들과 과거의 활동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이것을 곧 국민들이 알게 된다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안티였던 사람들이 순식간에 허경영을 찬양하면서 이제 허경영 총재님의 진가를 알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보는 거는 해외에 계신 지지자분들이 많으신데 <laughs> 아니면 진성 허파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대고 제가 허경영 총재님이 뭐 대통령이 되어야 되는 이유 뭐 이런 걸 말해본들 이미 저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실 분들이 많으신데 <laughs> 콧방에 끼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구경 좀 해도 되나요? 네. 여기 마당바위, 장흥 마당바위고 보면은 굉장히 많은 여기 연예인분들 오셨어요. 하늘궁에 방문하셨던 뭐 유튜버 분들이 또 여기 와서 식사도 많이 하고 가시거든요. 와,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계곡물을 가둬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수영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는 가장 그 최상류기 때문에 물에 그 냄새가 나거나 뭐 이런 오염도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물이 제일 최상류기 때문에 제일 깨끗하다. 그래서 계곡 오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와서 식사도 좀 하시고 이렇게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그 정도야?
그래서 우와, 이거는 뭐죠? 우와, 이만한 수영장 같은 곳에 이렇게 자리 이렇게 펴놓고 시원하게 드실 수 있게 해놨네요.
Nothing's gonna change my world. Nothing's
개가 신나서 엄청 뛰네요. 네, 보시면 이렇게 울타리 같은 것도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허경영 총재님께서 울타리 같은 것도 다 치워라. 여기 식당에 오는 손님들도 자연스럽게 여기 잔디밭도 구경하고 주변도 산책할 수 있게 뭐 이런 거 울타리는 다 걷어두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그냥 경계 없이 여기 음식점과도 서로 그냥 좋은 관계 속에서 이렇게 같은 장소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Your skin makes me
네, 아이고 저작권 걸리겠구나, 노래 때문에.
like a
네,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저희 여름날의 하늘궁, 한창 그 휴가철 뜨거운 날씨 속에 수많은 인파가 몰리는 이런 휴가철에 이렇게 고요하고 평화로운 하늘궁 주변 같이 산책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시고 의미 있는 나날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본좌 스튜디오의 홍조경 팀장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